오우. 쎄뇨 혼자 놀고 심심하지?
짠돌이 물어제끼려고.
쎄뇨 또 너. 또 그러면 진짜 혼나. 어?
나 이거 싫어요. 애야, 어.
참돌. 슉. 관심 없어? 참돌이는 관심 없나 봐. 아니야? 관심 없어? 짠돌.
먹으시오.
응. 오, 찢는 소리. 어, 짠돌. 저거 다 찢어도 돼? <laughs> 이미 너덜너덜해. 어떡하냐?
이빨 다 꼈다 저거 저거.
저 어떡하면 좋아.
애야.
어우, 저 어떡해? 참돌이 좀 봐달란다.
어우, 저
어우, 어떡하냐? 참돌이 봐. 분각재기. 참돌이 호시탐탐 줘. 쎄뇨 주댕이 좀 빼줘야 되지? 응? 쎄뇨야. 쎄뇨 주댕이에 뭐야? 응? 쎄뇨야? <laughs> 저거 어떡해. 참돌이가 빼주라. 응? 참돌이가 빼주라. 응?
짠돌이도 졸로 안 갈래? 응? 아우, 짠돌이 때문에 못하겠다.